시청자 여러분, 문제 하나 내겠습니다. 전 세계 온라인 만화 산업을 지배하는 나라는 어디일까요? 만화 종주국 일본일까요? 아니면 슈퍼맨과 배트맨의 나라 미국일까요? 둘 다 아닙니다. 놀라지 마세요. 바로 대한민국입니다.
일본 1위 웹툰 플랫폼 픽코마를 운영하는 대한민국의 카카오 픽코마가 빠르게 성장폭을 넓히며 세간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만화 종주국으로 불리는 일본에서도 한국 웹툰의 경쟁력이 집중 보도되는 등 관심이 집중돼 눈길이 쏠리고 있는데요. 지난달 일본의 경제신문 니케이는 카카오 픽코마의 국내외 성과를 집중 보도했습니다. 니케이는 픽코마가 만화앱 시장에 진입한 2016년에는 이미 만화앱이 100개가 넘었을 정도로 레드오션에 가까웠지만 남다른 차별점을 내세워 성공할 수 있었다는 분석을 더했습니다. 니케이는 2016년 일본에서 사업을 시작한 픽코마는 디지털 만화의 후발주자이면서도 만화앱 매출에서 1위를 달성하는 성과를 냈다고 했습니다. 픽코마는 일본의 디지털 만화 및 웹소설, 경쟁력 있는 한국의 웹툰 콘텐츠 등을 제공하며 빠르게 이용자를 확보해왔는데요. 특히 나 혼자만 레벨업과 이태원 클라스를 현지화한 작품이 인기를 끌며 거래액을 늘리기도 했습니다. 그 결과 2020년 7월 일본에서 처음으로 모바일 빅게임 앱 부분 매출 1위를 기록한 데 이어 현재까지 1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픽코마의 성공 비결로 스마트폰에 최적화된 수직 스트립의 웹툰 형식을 꼽았습니다. 수직 스크롤되는 풀 컬러 만화 형식이 독보적인 경쟁력을 자랑하고 있으며 페이지 패널을 왼쪽 위부터 아래쪽으로 읽는 일반적인 일본 만화와는 달리 패널 레이아웃 및 텍스트 배치가 자유롭기에 한국 웹툰이 글로벌 시장에서 표준으로 자리 잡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는 일본 만화팬만을 타겟으로 하지 않고 잠시 심심풀이로 콘텐츠 소비가 필요한 라이트 독자층까지 폭넓게 아우를 수 있었다고 설명합니다. 더불어 픽코마는 기다리면 영앱 마케팅 전략으로 일본 디지털 만화 시장의 판도를 주도하고 있다고 평가하기도 했는데요. 이는 에피소드 한 편을 본 뒤 23시간이 지나면 다음 화 무료 보기 이용권이 생기는 시스템입니다. 일본에서 기존 권 단위로 팔던 관습에서 탈피해 에피소드에 따라 1화, 2화를 제공하는 방식을 택하고 있으며 이용자들이 만화에 부담 없이 접근할 수 있도록 문턱을 낮췄습니다. 다만 일본의 만화가는 천재성이 있는 사람들이 많아서 읽기 편함을 중시하는 웹툰은 별개로 여기고 있다며 픽코마의 지속가능한 성장을 위해서는 일본 만화계의 창작자를 플랫폼 안으로 끌어오는 전략이 필요하다고 짚었습니다. 또한 일본의 만화 예술가들이 웹툰으로 계속 이동할지는 미지수라며 일본의 주류 만화 출판사와 인기 만화가들은 아직도 웹툰 방식을 경원시하고 종이 만화가 스토리텔링의 깊이에 있어 우위에 있다고 여기는 경향을 전했습니다. 이는 픽코마 같은 웹툰 플랫폼에 대한 경계심으로도 이어진다는 것이죠. 실제 슈에이샤, 고단샤 등 기존 일본 출판 만화 1, 2위 강자들은 자체 앱으로 아직도 종이 만화 위주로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만화책의 종주국이라 할 수 있는 일본에서의 반응은 어떨까요? 세계 제1의 한국산 만화 어플 픽코마 일본 상장의 시가총액은 8천억 엔 이상 이라는 글에 대한 일본 네티즌들의 댓글 내용 한번 살펴보죠.
아니, 국민 앱은 모두 한국제냐고. 크크.
한국어 앱 굉장하구만. 세계 진출하고 있는 일본 어플은 없어.
도대체 일본 출판업계는 여태까지 무엇을 했습니까?
일본 만화 말이야. 엉터리 사무라이 일본도 궁지에 몰렸을 때 파업 등 바보 같은 짓 좀 그만해. 이젠 지겹다고.
그렇지만 만화 앱은 진짜 한국이 최고야. 음악, 드라마, 영화, 아이돌의 만화도 일본의 패배인가.
세로 스크롤을 전문으로 하는 한국 웹툰이 많다는 것이 강점이라고 생각해요. 일본은 종이에 대한 이미지가 너무 강하고 웹의 특성을 잘 활용하지 못한다고 생각합니다.
일본은 만화 앱도 제대로 만들 수 없습니까? 그리고 한국은 만화 수준 자체가 높아서 이제 일본 만화는 못 읽겠어. 픽코마에 월 20만 원씩이나 내고 있다고.
K웹툰이 잠식하고 있는 건 일본뿐만이 아닙니다. 픽코마는 올해 1월 사상 최고 월간 거래액인 776억 원을 기록했는데 이는 전년 동기 대비 46.1% 늘어난 수치입니다. 이 수치는 세계를 대상으로 한 수치로 2020년 7월 이후 전 세계 만화 앱 매출 1위를 기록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전 세계 일반 앱 매출 순위에서 디즈니 플러스, HBO 맥스 등 글로벌 콘텐츠 플랫폼을 제치는 저력을 보였다는 것인데요. 29일 시장조사기관 센서타워에 따르면 픽코마는 2021년 글로벌 일반 앱 매출 순위에서 전 세계 3위를 차지했습니다. 1위는 중국 바이트댄스가 개발한 숏비디오 플랫폼 틱톡, 2위는 구글의 유튜브로 나타났는데요. 이어 디즈니 플러스, HBO 맥스 등이 픽코마의 뒤를 이었습니다. 한편 일본에서 픽코마와 치열한 경쟁을 벌이고 있는 네이버 라인의 라인망가는 10위를 차지했죠. 김재용 카카오 픽코마 대표는 최근 유럽은 출판 만화 시장이 디지털 만화로 전환되는 추세이고 특히 프랑스는 유럽 콘텐츠 시장의 중심지로 전 세계 플랫폼 기업들의 주목을 받고 있다며 일본에서 픽코마 앱을 성공시킨 경험과 쌓아온 노하우를 토대로 프랑스에서 종합 디지털 만화 플랫폼으로 발전하는 동시에 카카오 글로벌 진출의 토대를 쌓아나갈 것이라고 했습니다. 세계로 뻗어나가는 K만화 산업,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